안녕하세요. 총무 현지훈입니다. 지금 제가 공사가 다 망해서 부득이하게 영상을 찍지 못했습니다. 너그러운 마음으로 이해해 주세요. 지금 이 목소리는 실제 저의 목소리입니다. 첫 번째 광고입니다. 학습, 세례, 입교 대상자들은 신청을 해주세요. 대상 자격은 학습은 만 십사 세 이상으로 교회 출석 육 개월 이상 되신 분들, 세례는 학습을 받은 후 육 개월 이상 교회 출석하신 분, 입교는 어릴 적 유아 세례를 받고 만 십사 세 이상이 되었으나 입교식을 하지 않으신 분들입니다. 세례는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는 자들이 새로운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대상자들은 임원단에게 신청해 주세요. 두 번째 광고입니다. 의정부 제일교회 행복 나눔 축제가 여러분들의 뜨거운 참여로 잘 마쳐졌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들의 삶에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의심하시는 분이 있으신 것 같은데 이것은 저의 목소리입니다. 세 번째 광고. 젊은이 예배 참석하시는 분들의 단합과 친목을 위하여 볼링대회를 개최합니다. 십일월 둘째 주 주일 십일월 십일 삼 부 예배가 끝난 후 이 부 순서로 진행하려 합니다. 만원빵, 아, 아니. 아름다운 공동체가 되기 위해 친목의 시간으로 보내려 하오니 미리 시간 비워두시고 함께해요. 마지막 광고입니다. 예배팀을 모집합니다. 악기, 싱어, 방송팀 등으로 헌신하여 예배를 아름답게 드리고 싶으신 분들은 강경훈 집사, 임원단, 목사님께 말씀해주세요. 이상으로 시월 이십칠일 삼 부 예배 광고를 전해드렸습니다. 목소리 이쁘죠? 감사합니다.